안녕하세요. 인천재능대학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과는 이제 인천재능대학교 공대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전자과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전자과는 많은 지식을 필요로 하는 과인데 그 많은 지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들의 교육열뿐만 아니라 교육 수준 높은 학생들이 전자과를 지키고 있는데요. 그중 세 분만 엄선하여 모셔봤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전자과 엘리트라고 해서 이제 소문이 자자하시던데 혹시 맞으신가요?
응? 누가 그런 소문을?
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에이, 우리 정도면 엘리트지.
그러니까요. 우리 정도면 엘리트 맞죠?
아, 진짜요?
아,
아, 그러면 성적들이 다들 어떻게 되시는지.
아, 많이 묻었네, 뭐가.
성적이요?
아, 많이 묻었네.
<laughs> 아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Q and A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학과 분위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우리 분위기 어떤 것 같아? 과분들.
우리 반도 대체로 뭐 괜찮고, 과 전체도 분위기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생각해도 누가 봐도 그냥 활기차고, 그리고 뭐 선후배 관계도 되게 원만해가지고, 그 누가 봐도 그냥 투명한 과?
음, 맞아, 맞아. 음,
이렇게 보일 것 같아.
음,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시간표는 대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답변해 주세요.
그래갖고 시간표 괜찮지 않나?
괜찮아.
그치? 빡빡하지도 않고, 음.
괜찮아. 음,
일 학년 때 어차피 뭐 전공 과목하고 교환 과목은 무조건 다 필수로 들어야 되니까 그거는 어차피 뭐 시간표가 정해져 있고 하니까 상관없는데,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다 학점 다 이수했으면은 전공만 따로 들으면 되니까 그게 빡빡한 시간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어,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뭐 빵 편한 거 있어?
봤어.
음, 그럼 나도 뭐.
음,
나, 나도 뭐.
<laughs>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가서 학점 관리는 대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우리 학점 관리 꿀팁 같은 거 있나?
수영이가 그런 거 알지.
아니, 근데 꿀팁 같은 거라기보다는 그냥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일, 이학년 교육과정 이렇게 통해서 그냥 공통적으로 뭐 교수님들 알려주는 내용만 가지고서도 나는 그냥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따로 공부하면 좋겠다마는 그럴 여력이 안 되거나 그러면은 그냥 학교에서 하는 공부라도 열심히 하면은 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어,
음,
자, 다음 질문으로 문과 계열 학생들이 전자과로 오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둘 다 문과였나?
아니, 아니 나는 특성화.
특성하고.
특성화.
난 이과여서
아, 나도 이과긴 한데, 솔직히 대학교 오면은 다 똑같이 처음부터 배우는 거라서 문과 학생들도 오더라도 뭐 충분히 배울 수 있는 것 같고, 어, 이과도 뭐 똑같이 뭐 먼저 배운 게 있지만 그래도 문과도 열심히 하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그럼 다음 질문으로 저 전기와 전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이게 많이들 헷갈리는데 전기 같은 경우 일단 고전압, 전봇대나 그 나오는 고전압을 일단 다루고 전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나 아니면 전자
어, 그치.
음,
부품 같은 작은 전기들을 다루는 것이 바로 전자.
어,
어,
그럼 다음 질문으로 전자과를 재학하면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맞아.
뭐 알고 있는 거 있어?
우리는 전자산업기사 정도?
그 정도.
음,
보통으로 알려진 게 그거고, 또 요즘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게 반도체 설계 산업기사 자격증이라고, 어, 그것도 공부해보니까 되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
음,
그리고 또 잘 모르고 있는 의공산업기사라고 있는데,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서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많은 자격증들이 있는데, 뭐 또 우리 학과 교수님들이 좀 학구열이 높잖아.
음,
그래서 끈기만 있다면 그냥 어떤 자격증이든 다 수월하게 딸 수 있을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어,
다음 질문으로 전자과 교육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교육 과정? 너희 둘은 예전에 배운 거 기억나는 거 있나?
음.
오알캐드?
어, 맞아. 오아키도 있었지.
오아캐도 있고,
그거랑
그리고 그 시, 그 시어, 시언어.
어, C 언어.
C 언어, 비주얼 스튜디오.
시언어 있었고.
어,
비주얼 스튜디오도 있고, 우리 에이브이알 스튜디오도 배웠고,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그런 소프트웨어 툴 같은 것도 배우고, 이제는 뭐 피엘씨 자동 제어 실습이나 아니면 뭐 전자회로 실험, 디지털 회로 실험, 아니면 뭐 직접 회로 설계 이런 실습 과목 있잖아.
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그 외에도 여러 이론 수업이 있지.
자, 다음 질문으로 취업하기에 앞서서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너는 스펙 관리 어떻게 하고 있어?
나는 그냥 학교에서 알려주는 거로 그냥 자격증 취득이나 대외 활동, 임원 활동, 아니면 동아리 활동을 해가지고 그런 걸로 나는 스펙 관리하고 있어.
어, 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졸업 후 선배들이 어느 곳으로 취업을 했는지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대답 한번 해주세요.
어, 수영이는 아시는 분 있나?
아, 내가 그 작년에 아는 선배 있었는데 그분 취업한 데가 그 우리나라 또 에이에스 하면은 짱인 삼성전자 서비스 거기
음, 음,
음,
들어간 사람도 봤고 그리고 또 유니셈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가 또 삼성 일 차 협력사다 보니까 그 되게 복지도 좋고 혜택들이 되게 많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나중 뭐 미래를 생각해서라도 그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 나도 거기 준비 중에 있어.
오, 그럼 동원이는 어, 아는 거 있나?
음.
아는 거?
나는 선배는 아닌데 이번에 우리 년- 이번 연도에서 우리 학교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열 명 들어갔는데 전자과 두 명 들어갔거든.
음,
그 나도 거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 지금 준비
어,
아, 진짜?
중이야.
오.
오.
나도 그 반도체 관련 회사로 스타츠치팩 코리아 뭐 들어간 사람 봤는데 거기도 되게 좋다고 많이 들었거든.
음.
아마 보시는 여러분들도 아마 저희 과로 들어오셔서 충분히 노력하시면 좋은 회사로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상 전자과 엘리트 분들의 답변이었고요.
어.
아, 자, 저희 과에 들어오면 장점보다 더 많은 장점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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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인천재능대학교 전자과 Q and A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